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저는 소개받은 대로 한신대학교 신학대학원에서 공부하고 있고요. 또 서울에 있는 신사동교회라는 곳에서 교육전도사로 섬기고 있는 노창경입니다. 집사님이 기도, 이게 부족하고 연약한 전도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데 눈물이 너무 날 것 같아서 참느라 혼났습니다. 저희 신학생 열두 명이 제주도에 와서 목회 실습을 하고 있는데요. 어, 그전에는 제주도를 관광객 입장에서 왔다면 지금은 어, 제주 교회 역사에 대해서 배웠고요. 또 제주도 역사에 대해서 조금이나마 배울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그전에는 제주도의 겉모습만 봤다면 저희 실습생들 열두 명이 제주도의 안의 모습을 아주 조금이나마 배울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먼저 어, 저에게 이렇게 설교를 허락해 주신 제주도의 그리고 주영광교회 목사님과 성도님들에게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제가 전할 말씀은 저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혈우증 걸린 여인과 회당장 야이로 이야기입니다. 오늘 말씀을 간단히 서두에 이야기하자면 회당장 중에 하나인 야이로가 자기 딸이 죽을 것 같으니 예수님 앞에 나와 자기 딸을 살려달라고 발 아래 무릎 꿇고 어, 간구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 길을 가는 도중에 혈우증 걸린 여인을 만나서 그 여인을 만나 또 혈루증을 고쳐주는 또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고 또 마지막에는 야이로의 딸을 찾아가 그에게 손을 얹고 또 살려내신 예수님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먼저 혈우증 걸린 여인의 이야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혈우증이라는 병은 잘 아시다시피 악성 자궁출혈로 피가 계속 나서 유출되는 것입니다. 이 병에 대해서 잠깐 설명이 나오는 어, 구절이 있는데요. 구약성경 레위기 십오 장 십구 절인데요. 같이 보겠습니다. 어떤 여인이 유출을 하되 그의 몸에 그의 유출이 피이면 이레 동안 불결하니 그를 만지는 자마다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요. 어, 그러니까 이 말씀을 보다시피 혈우증이라는 것은 부정한 것이라고 어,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만지는 자도 부정해진다는 것까지 말하고 있는 그런 병을 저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럼 다시 본문 이야기로 넘어오겠습니다. 사실 이 혈루증 걸린 여인의 이야기를 처음 봤을 때 회당장 야이로보다 이 여인의 이야기에 더 집중했었습니다. 본문 이야, 본문을 아까 읽었다시피 보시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앞에 나왔지만 진정한 믿음으로 나온 사람은 혈우증 걸린 여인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에 저는 집중하게 되었습니다. 그 믿음은 다음과 같습니다. 마가복음 오 장 이십팔 절 말씀인데요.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이로라.
이에 예수님께서는 즉각 이렇게 반응하십니다. 삼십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그 능력이 자기에게서 나간 줄을 곧 스스로 아시고 무리 가운데서 돌이켜 말씀하시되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하시니. 이 대목에서 예수님은 많이 놀라셨던 것 같습니다. 자기의 능력이 어떠한 자의 만짐으로 인해서 나갔는데 그게 믿음으로 빠져나갔다는 것에 매우 놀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손을 댄 자를 직접 찾으시고 누군지 제자들에게 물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삼십일 절과 같이 예수님께 말씀을 드립니다. 제자들이 여짜오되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보시며 누가 내게 손을 대었느냐 물으시나이까 하되, 이 부분에서 제자들이 예수님께 대드는 모습을 처음 본 것 같아요. 답답했나 봅니다. 제자들은. 많은 사람들이 모였고 예수님을 만지고 싶고 보고 싶고 밀고 이렇게 만지다 보니까 밀게 되겠죠. 모든 사람들이 다 그렇게 하고 있는데 누가 하고 있냐고 물어보니 예수님께서, 아니 제자들은 답답했나 봅니다. 그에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아니, 나를 밀고 날 밀치는 사람 많은 거 알고 있다. 근데 내 옷자락을 만지고 내 능력을 가져간 자, 그 사람을 내가 찾고 있는 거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같은 사복음서인 누가복음에서 자세히 나오는데요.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육 장, 팔 장 사십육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손을 댄 자가 있도다. 이는 내게서 능력이 나간 줄 앎이로다 하는 겁니다. 그 물음에 의해서 아마 그 여인은 두려워 어, 떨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아마 사죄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그 여인을 나무라기보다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많은 무리들이 모여 예수님 앞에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런 예수님을 여러 가지 이유로 만지고 밀치게 됩니다. 그들도 예수님의 능력에 대한 소문을 여기저기서 많이 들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얼굴을 한번 보고자, 예수님을 한번 만지고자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혈루증 걸린 여인과 같은 믿음은 없는 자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혈루증 걸린 여인이 가진 믿음은 예수로 말미암아 그, 그 주어진 구원의 선물을 받아들일 개방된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 있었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그 믿음은 예수에 대한 단순한 손의 접촉이 아닌 마음의 접촉인 것입니다. 이건 혈루증 걸린 여인이 예수님에 대한 무한한 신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쩌면 이 시간 많은 교회들이 또 많은 성도님들이 주님께 예배를 드릴 겁니다. 하지만 진정한 믿음으로 예배 드린 자는 어쩌면 그 수많은 무리 중에 한 명인 것처럼 별로 없을지도 모릅니다. 몸은 비록 교회에 나와 있고 매주 드리는 예배지만 마음에 없는 예배만 드리는 사람들이 더 많은 건 아닌지 고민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더욱더 스스로를 반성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그저 그런 신학생이 아닌 또 그저 그런 목회자 후보생이 아니길 기도합니다. 진정한 믿음 없는 많은 무리 중에 한 명이 아니라 진정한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 앞에 무릎 꿇고 진정으로 예수님의 능력을 받고자 노력하는 제가 되길 소망하고 꿈꿉니다. 그 소망을 우리 주영광교회 성도님들도 저와 같이 꿈꾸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집사님이 아까 기도해 주신 것처럼 저는 대예배 설교 오늘 처음입니다. 뜻깊고 특별합니다. 그래서 주영광교회를 평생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 기도 제목 중에 하나가 주영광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부탁 하나 드리겠습니다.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주영광교회 성도님들, 여러분들의 믿음은 저는 어떤지 잘 모릅니다. 높은지 낮은지 저는 잘 모릅니다. 하나님은 아시겠죠. 근데 그 믿음, 이 교회에 나와서 이 교회를 섬기고 아름답게 갖고 난 그 믿음 잃지 마시고, 어, 우리가 같이 하나님 믿는 어떤, 음, 같이 길을 걸어가는 사람으로서 서로 기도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 또한 더욱더 노력하며 열심히 공부해서 부끄럽지 않는 신학생이 또 더 나아가 목회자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힘쓰겠습니다. 이제 제가 말하고 싶은 야이로 이야기입니다. 회당장인 야이로는 유대 공동체에서 존경받는 계층이었습니다. 회당장은 예배를 준비하고 건물에 관한 일을 관장하는 일을 맡고 있었습니다. 쉽게 말하면 유대 공동체의 지도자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야이로라는 이름은 그는 깨울 것이다 라는 뜻의 히브리어 야이로의 헬라어 형태입니다. 야이로의 이름처럼 그는 그의 딸을 깨우고 살리며 일으켜야 하는 사람입니다. 물론 야이로에게 직접적인 치료의 능력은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함으로 아픈 자를 고칠 능력은 야이로에게도 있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가시는 길 외에도 아픈 자와 가난한 자 등 예수님의 손길이 필요한 자는 어디든지 있었을 것입니다. 그들의 구원은 예수님이 직접 찾아가 가지 않아도, 직접 손을 얹어 고치지 않아도 주님을 믿고 의지하면 구원의 역사가 일어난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야이로의 믿음이 없다고는 볼 수 없습니다. 그의 간절함도 혈우증 걸린 여인과 같을 것입니다. 야이로는 예수님 발 앞에 무릎 꿇고 자신의 딸이 죽게 되었사오니 그의 손에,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그로 구원을 받아 살게 하소서 하며 간곡히 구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야이로의 믿음을 보시고 그의 딸을 살려주기 위해 길을 떠나게 됩니다. 그 도중에 혈루증 걸린 여인을 만난 것입니다. 혈루증 걸린 여인을 만나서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다 보니 시간이 아마 지체되었던 것 같습니다. 야이로의 집에서 사람들이 와서 딸이 죽었으니 더 이상 선생을 괴롭게 하지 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야이로는 이 말 듣고 큰 충격에 빠졌을 것입니다. 어렵게 예수님 앞에 나아갔고 그 발에 무릎을 꿇고 간곡히 부탁했으며 예수님을 집에 모셔가기로 했는데 저 혈루증 걸린 여인, 저 나약한 여인, 저 비천한 여인처럼 비천하게 보인 저 여인 때문에 그 여인을 고치는 데 힘, 시간을 써서 내 딸이 죽었구나 라는 생각을 했을지도 모릅니다. 한시가 급한 이 상황에서 바로 딸에게, 딸에게 갔으면 살지 않았을까? 라는 원망을 했을지도 모릅니다. 야이로는 예수님을 향한 신뢰가 또 믿음이 크게 흔들렸던 것 같습니다. 원치 않은 결과가 나오자 그의 믿음은 폭풍 속에 있는 것처럼 크게 흔들려 더 이상 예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믿지 못하는 상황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혼자 기도하는 속에서도 아니고 예수님께서 내 바로 옆에 동행함에도 불구하고 그저 믿지 못하는 이 상황이 말입니다. 제가 이렇게 생각한 이유는 야이로의 딸이 죽었다는 말을 들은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마가복음 오 장 삼십육 절 말씀인데요. 예수께서 그 하는 말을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하시고 말씀하시며, 야이로의 흔들리는 믿음을 바로 잡아주시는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흔들리는 믿음을 혼내시기보다는 흔들리지 말라고, 네가 가지고 있는 믿음을 붙잡아 있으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비웃는 자들을 내보내신 후에 아이의 부모와 또 제자 세 명을 데리고 집으로 들어갑니다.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그 아이의 손을 잡고 달리다굼 소녀야 일어나라고 하신 후 소녀가 일어나게 됩니다. 저는 이 본문을 준비하면서 야이로의 모습을 저에게서 보게 됩니다. 저는 남들보다 조금 늦게 신학 공부를 하게 되었습니다. 사회에서 열심히 일하다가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신학 공부를 하게 되었는데요. 제 삶에는 평화와 열정이 줄어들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인생 자체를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앞으로 살아갈 인생에서 가장 값어치 있고 의미 있으며 열정적으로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일까 고민했을 때 신학을 공부하여 목회자가 되는 것이 제가 열심을 다하고 의미 있으며 무엇보다도 행복하게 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쩌면 제 인생에서 야이로의 모습처럼 온전한 믿음이 없는 자였는지도 모릅니다.
저에게 삶의 평화와 열정이 없었던 것은 온전히 주님을 믿지 못해서였던 것 같습니다. 제 삶을 온전히 주님께 맡기지 못하고 저의 생각과 저의 교만함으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삶을 믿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힘들어했고 그래서 하나님을 알기 위해 신학교에 오게 되었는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종으로 살며 그 사랑을 더욱더 알아가고 느끼고 싶었는지 모릅니다. 어쩌면 저희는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의 능력을 충분히 알며 깨우쳐 나가야 할 존재임에도 그저 나에게 직접 와달라고 바라기만 했던 것 같습니다. 지금 내 곤경과 처지에 직접 와서 음성을 달라고, 답을 달라고, 그리고 직접 나의 눈앞에 보여달라고, 혹은 내가 원하는 정답을 주라고만 기도했던 것 같습니다. 그 이기적인 기도로 그치지 않고 그 기도마저도, 그 외침마저도 의심하는 마음이 조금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야이로처럼 지금 저희와 동행하시는 주님이 있다는 것을 알면서도 말입니다. 동행하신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시고 능치 못하실 일 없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저희는 야이로의 믿음과 혈루증 걸린 여인의 믿음, 또 믿음이 약한 무리들, 그리고 믿음이 전혀 없어 예수님을 무시하고 비웃은 사람들을 보았습니다. 혈루증 걸린 여, 여인은 당시 상황으로 볼 때 지위가 낮은 인물이었고 혈루증이라는 부정한 병이라는 인식에 사람 앞에 제대로 나오지 못한 여인이었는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오로지 예수님 옷자락만 만지면 낫는다는 그 믿음 하나로 창피함과 사람 앞에 서는 두려움을 이겨냈습니다. 반면 야이로는 회당장으로서 유대 공동체의 지도자이며 회당의 최고 관리자였지만 믿음은 보잘것없어 보입니다. 이름도 나오지 않는 그 혈루증 걸린 여인보다 연약한 믿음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저 예수님이 친히 나의 집에 오셔서 내 눈앞에서 내 집 안에서 함께해야 낫겠다는 그 믿음이었던 것 같습니다. 혈루증 걸린 여인의 믿음, 예수님 앞에 나온 많은 무리들, 회당장인 야이로보다 나아 보입니다. 그 나아 보임은 본인이 직접 예수님을 찾아가 함께 동행하시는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이었을 겁니다. 온전히 주님께로 나아간다는, 나아간다는 것은 쉽지 않기 때문에 혈루증 걸린 여인이 대단해 보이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믿음만 있으면, 온전한 믿음만 있으면, 그저 옷자락만 만져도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그 믿음만 있으면 하나님께서 구원을 주신다는 내용 또한 저희가 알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주 영광교회 성도 여러분, 믿음은 죽은 자도 일으키시며 불가능한 일도 행할 수 있게 합니다. 곧 믿음은 어떤 것도 이길 수 있습니다. 그 믿음으로 하나님은 일하시게 됩니다. 그 믿음으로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